네, 어제 우리 집 동네에서 사는 할머니네 집에 뭐 잠깐 갔다가 거기 할머니 그 세차하시는 거 좀 도와드리면서 그 집에 이거 있는 거를 한 주먹 주셔서 가지고 왔다가 이거 이 집에서 지금 튀기려고 하고 있습니다. 가을이 이제 다 지나가고 다른 거는 전부 다 이렇게 까맣게 변했더라고요. 큰 거, 작은 거 지금 그늘에 있는 것만 좀 했는데 아이들이 어릴 때 참 좋아했던 거라 지금 밀가루 반죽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담궈가지고 튀기면 됩니다. 이거는 이렇게 이파리채 넣으면 돼요. 다 이 정도면은 부드러워서 까맣게 된 거는 조금 그렇거든요. 근데 이런 거 이제 튀기겠습니다. 파를 엄청나게 싸다고 그래가지고 2불 99, 25개씩 두 개 1불인데 25개 2불 99라 두 봉지를 사왔는데요. 한 50개를 지금 해서 팥뿌리는 이렇게 해놓고 여지껏 씻고 다듬 파김치를 네 봉투로 담았어요. 그래서 여기 세 봉투 놔두고 우리 한 봉투 갖고 지금 가는 거예요. 근데 저 꼬맹이들이 저렇게 따라오겠다고 난리를 꾸미네요, 지금. 할머니는 허리 아프고 막 그런데. <laughs> 이거 어저께 깨똥 부치개 만들고 이거 파가 하도 많아서 파 부치개를 잔뜩 만들어서 실컷 먹고 파부치개 신청해 먹고 쟤들이 기어코 간대잖아요. 할머니가 힘들다고 발 아프고 허리 아프다고 해도 할머니 집에 가서 자겠대요. 가야지 뭐 어떡해. 카레를 지금 잔뜩 또 만들어 놓고 내일 오후까지 먹으라고. 예, 갑니다. 또 뿌리로 뭐 국 끓일 때 넣어서 먹고 우리도 반 가져가고 이 집 반하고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. 거의 한 저기당 한 20, 30개 넣었으니까 이 50개니까 3, 55, 한 1,000개도 넘겠네. 야, 얘들이 기어코 가자고 그래서 파김치 담그고 어디 팔로잉.
가자. 할로윈. 할로윈 마실 것 같아.
감사합니다. 놀이 좀 해봐. 우리 하예리가 할머니 허리 아프니까.
알았어. 이거 학교에서 학교에서 어떤 거 했어?
가디. 응.
오늘 배트 learn 하는 거야, 배트.
그래 해봐.
할로윈 때 배트 learn 하는 거야.
그랬어? 가디 쓰고 좀 해줘봐.
해봐.
할머니 허리 아프니까.
아니, 이거 봐.
어, 가.
Mrs. Miss Hey, Mrs.
어.
Oh my God, Mrs. Guzman, hi.
예.
근데 그 teacher가 그 Mrs.
네.
Guzman, 근데 Mrs. Guzman이 거기 이게 배트 만드는데 그게 fruit 배트야.
응. 응. 응, 응. 그래.
그게
가. 여기, 예, 이게 꼈어요.
이거 봐봐. 이거 봐.
음.
스쿨버스랑 쌍 똑같아.
아예 할머니는 지금 노래 좀 듣고 싶어.
그리고 또.
가.